안녕하십니까, 제철 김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소와 할아버지 두 번째 이야기. 자, 들어갈게요. 짜잔. <laughs> 지금 이렇게 소와 할아버지가 같이 산책하고 있는데 한번 떨어가 볼게요. 아유, 개나리도 많이 핀 게 너무 예쁘다. 아, 아버님, 야, 이게 소 이름도 있어요?
왜 있어요?
이름이 뭐예요?
복덩이.
복덩이. 어느 분이 지으신 거예요?
내가 <laughs> 이 새끼도 잘라주지, 일도 잘하지.
<laughs>
그리고 이제 복덩이지 뭐.
어, 아, 이렇게,
아주 <laughs> 한 가,
이렇게 산책도 자주 하시나 봐요.
그래, 한 가족이지 뭐.
가족이죠.
응, 그래.
야, 오,
지가 알아 다 간다 그래.
야, 시내가도 있고, 어우, 자연이. 여기 마을 이름이 뭐예요?
모발.
보발리?
예.
아, 복덩이와 같이 이렇게 보발리에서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십 년 넘었지. 한 십 년 됐어, 십 년.
어, 야, 지금 이제 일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세요?
예, 점심 먹으러.
어, 점심 먹으러. 아, 같이.
그래.
아, 그렇죠.
야도 저 집을 알아.
어, 그래요?
그럼. 그래서 다 지, 가만히 있어도 이러지. 지 코스를 밟아 가잖아.
오, 복덩아.
너도 이랬다가 밥 먹으러 오나?
<laughs> 다 아시네요, 동네 분들도. 일하다가 밥 먹으러 오나. 아우, 듬직하다. 복덩, 복덩이. 아, 여기가 집이에요?
그냥, 요.
복덩이 집. 야, 여기 뒤에, 여기도 있네요. 이거 봐요. 소가 있어요, 소. 소, 소, 소. 여기가 집인가 봐요. 강아지들도 많고. 야, 복덩이 집이 어쩐지 한번 가볼게요. 강아지들도 많고. 안녕. 야, 여기구나. 아유, 복덩이 고생했네. 아유. 아, 다른 친구들은 밥을 먹었고, 복덩이는 아직 식사 전이네요, 이렇게.
그래. 야, 일하고 왔어. <laughs>
야, 아이고, 배고프겠다. 일하고 와서.
뭘 줘야지.
아이고, 힘들어가지고. 힘들지. 아유. 야, 소가 네 마리 있네요. 네 마리.
네.
원래 다, 다섯 마리인데.
한 마리 이제 커가지고 시장에 냈어.
어. 어? 새끼가 두 마리였는데?
고기 좀 새로 좀 커가지고 냈어.
아, 아, 얘가 그 마지막에 새끼였어요?
네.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럼.
여기 있던 애는 어, 누구예요, 그럼요?
어디? 너도 좀 먹을래? 야.
이야, 특별, 특별식으로. 아유, 우리 복덩이는 잘 먹네. 좀 먹고 쉬어라. 아유, 잘 먹는다. 야, 이 우산은 직접 지으신 거예요?
야, 이, 이것도 한 오십 년 넘었어.
오십 년 우사요.
한 오십 년 됐.
집도 그렇고요. 여기 이제 아버님, 어머님 이제 사시는 집. 아궁이, 아궁이 이렇게 해가지고 떼는 막
하고, 요, 겨울, 겨울에는 소리, 요, 추우니까 끼리 주고.
속 끓여주고요. 이야, 야, 오전 일과 이제 마치신 거네요.
아, <laughs>
오후 일과 또 시작하셔야 되고.
그래. 맨날 그렇지, 맨날. 아이고.
어, 어우, 위에가요. 아궁이를 많이 이렇게 불을 떼셔가지고 끓음, 예, 끓음이 이렇게 많이 났네요.
그럼 끝이는.
어, 어, 음, 방으로 안 들어가서 또 어디로 가세요?
하우스에 고추, 뭐, 어떻게 됐나 봐야지.
고, 고추 뭐, 고추 심을 때 됐죠?
예.
아유, 귀여워. 안녕, 오랜만이다. <laughs> 야, 고추 씨를 또 이렇게 발아해서 하시는구나. 이거 직접. 콩도 있고. 어휴, 뭐를 보시는 거예요?
응, 아니, 이제 습기가 있나 없나 몰라.
아, 어때? 지금 상태 괜찮아요?
괜찮아. 그럼 이렇게.
이거 뭐 콩이에요?
어이, 이게 그거, 저게, 아이고, 이게, 저게, 아이고, 시큼하게 모르겠다.
어. <laughs>
아이, 저기, 땅콩.
땅콩. 땅콩도 막 심, 심던데, 지금.
어, 이래, 이래가지고 심어야지.
와, 이렇게. 이건 또 뭘까?
이런 참깨.
참깨요. 야, 여기 참깨도 맛있잖아요. 작년에 진짜 맛있었는데 짜서.
점심 먹고 물 좀 줘야 될 거.
음, 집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어휴. 와. <laughs> 야, 오늘 여기가 칠십 년대 된 집. 야, 그래도 안에는 현대식이네요, 현대식. 다 자녀분들이신가 봐요. 이렇게 저-, 결혼하셔가지고. 어, 손자, 손녀. 어휴, 이게 아버님, 어머니 젊었을 때 사진도 있네요. 야, 이거 몇 살 때예요?
뭐가?
이거?
어, 그건 결혼해가지고 애들 다 놓고 저 삼형제 다 놔놓고 찍어.
야. 어, 아유, 무슨 준비하시는 거예요? 점심을?
점심, 점심.
이거 뭐예요?
동태찌개. 응, 응, 응.
동태찌개. 와, 이거 두루, 두릅.
두루, 두루.
야.
세대인가. 응, 다 작업자족이지. 이런 데서 시장 빨리 자주 못 나가고.
음.
시장이 멀어가지고 가면 한나절이. <laughs> 한나절 돼야 들어와. 점심 때 돼야지.
아, 안 불편하세요?
예, 불편, 뭐 그렇게 불편한 거는 별로.
음, 알겠습니다.
차는 없어도 버스 타고 댕겨도 저기니까. 한나절 되면 들어오니까.
어, 야, 두릅이 아주 뭐, 예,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생겼네요.
싫어. 예.
야, 오늘도 진짜 멋진 시골 밥상이네요.
시골 완전
동태찌개에다가, 어, 이건 뭐예요?
저 고들빼기, 고들빼기,
아, 고들빼기.
순박이
야, 여기는 이제, 이건 뭐예요?
곰치.
얘는 곰치.
아, 이게 곰치.
곰치? 얘는 깻잎이에요?
얘, 얘, 얘는 아 뭐더라, 뭐, 뭐 이게.
어느 게 그건 취나물.
어, 뭐 취나물.
아, 취. 아, 이거는 고추 부각, 두릅.
음,
어, 이거 달래잖아요.
음,
달래. 이거 파, 쪽파.
음,
이거는 열무.
음.
야, 어우, 이렇게 먹으면은 금방 건강해지겠어요. <laughs> 아, 자, 오늘도요, 이렇게 단양에 와서 이게 진짜 자급자족 밥상, 건강 밥상, 이게 살아있는 진짜 어, 신선 채소잖아요. 신선. 신선식품 밥상.
여기 물.
야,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신 너무 감사드립니다.
물, 물 끝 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